자, 성경이 믿는 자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표현을 합니까? 여러 표현이 있는데 첫째는 왕과 백성의 관계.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두 번째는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목자가 되셔서 양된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또 쉴만한 물가로 인도를 하시고 우리를 사나운 짐승으로부터 보호를 해주십니다. 세 번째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종은 주인이 말씀을 하면은 그 명령에 무조건 순종을 해야 되고 대신 주인은 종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아버지와 <clears throat> 자식의 관계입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 이 표현 가운데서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표현, 제일 좋아하는 관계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가 제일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clears throat> 부모님이 양쪽 다 살아계신 그런 분이 있겠죠. 그분들은 참 복 있는 분들입니다. 중요한 것을 손에 쥐고 있을 때는 잘 몰라요. 그러나 잃어버린 다음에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했던가, 얼마나 값어치 있었던가 나중에 알게 되죠. 그때는 후회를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정말 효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 가운데서 한쪽만 살아계신 그런 분도 있습니다. 이분들도 역시 살아계신 그런 부모님에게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이 양쪽 다 돌아가신 그런 가정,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세상은 <clears throat> 부모가 다 돌아가면은 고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아. 부모가 없으니까 고아입니다. 그래서 이 고아의 아픔이 참 크겠죠. 성경에 의하면은 특별히 불쌍히 여겨야 될 두 종류의 사람을 선정을 했는데 누구인가 하면은 고아와 과부를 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특별히 돌봐야 될 대상으로 선정을 하신 것입니다. 교회가 사랑을 나눌 때도 이 두 부류의 성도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쏟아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간에 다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모가 두 분 다 안 계셔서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고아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은 고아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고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믿는 모든 사람은 전부 다 고아가 아니에요. 자, 시편 68편 5절을 봅시다. 시작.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아의 아버지가 되신다. 이 말씀이에요. 자, 요한복음 14장 18절도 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주님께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멘.
세상의 고아가 불쌍한 게 아니라 진짜 불쌍한 고아는 영적인 아버지가 없는 사람이 진짜 불쌍해요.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 가운데서 영적인 아버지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고아가 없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아멘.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고아가 아님을 생각하면서 아버지에 대해서 몇 가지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첫째, 우리의 아버지가 누구신가?
하나.
로마서 8장 15절 16절을 봅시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니라. 자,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집니까?
아멘.
우리가 자녀임을, 자, 방금 말씀에 16절에서 누가 증명을 하십니까? 성령이 증명을 하세요. 성령이 친히 그랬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증인이시라면 이보다 더 명백한 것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심을 절대로 절대로 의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세상에서 아마 자식들에게 제일 좋은 분은 바로 아버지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아버지 중에 나쁜 아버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비율은 아마 0.001%나 그 정도밖에 안 되겠고 나머지는 전부가 다 좋은 아버지입니다. 제가 책에서 이런 글을 봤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버지란 기분이 좋을 때 헛기침을 하고 겁이 날 땐 너털 웃음을 웃는 사람이다. 아버지는 자기가 기대한 만큼 자식의 성적이 좋지 않을 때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속으로는 몹시 허전해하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내가 아버지 노릇을 제대로 하고 있나? 아버지다운 아버지 맞나? 하는 자책을 날마다 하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아들, 딸이 밤늦게 돌아올 때에 어머니는 10번 걱정하는 말을 하지만 아버지는 10번 현관을 쳐다보는 사람이다. 아버지는 가족 앞에서 태어난 척 하지만 혼자 차를 운전하면서 큰 소리로 기도도 하고 눈물도 흘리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돌아가신 뒤에도 두고두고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고 돌아가신 뒤에야 미치도록 보고 싶게 만드는 사람이다.
아버지는 결코 무관심한 사람이 아니다. 아버지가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체면과 자존심과 미안함 같은 것이 어우러져서 그 마음을 쉽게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버지의 웃음은 어머니의 웃음의 2배쯤 농도가 진하다. 그러나 울음은 아마 10배쯤 될 것이다. 아버지는 이렇게 좋은 분이에요. 누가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이게 바로 육신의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흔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아버지의 사랑을 합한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면은 이런 말을 하겠어요. 모든 아버지의 사랑을 합한 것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더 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받은 축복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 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사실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실감하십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얼마나 부르고 있습니까? 기도할 때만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그 외에는 끝입니까? 얼마 전에 제가 새벽에 기도하면서 <clears throat> 무척 은혜를 받았어요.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찬송하고 기도를 반복하는데 어느 순간 저는 기도 시간에 그냥 아버지 아버지만 반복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이 얼마나 좋았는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다시 깨달으면서 쉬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를 불렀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나의 아버지 되심에 감사가 넘치기 시작했고 눈물이 흐르고 감격이 넘치고 기쁨이 충만하고 받은 바 은혜가 너무 많았어요. 여러분이 가끔 한 번쯤 조용한 곳에서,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조용하게 한번 불러보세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다른 말 하지 말고 <clears throat> 그냥 아버지, 아버지 이것만 반복해서 부를 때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함을 분명히 느낄 겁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한번 아버지를 불러볼까요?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진실한, 정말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고 조용한 목소리로 5번만 아버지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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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자, 이번엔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당신이 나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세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부탁을 드립니다. 집에 가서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목소리로 간절하게 아버지를 계속해서 한번 불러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수많은 은혜들이 쏟아짐을 체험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아버지십니다.
아멘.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아버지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역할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자식 사랑이에요. 자식 사랑에는 끝이 없어요. 어떤 경우에도 끝없이 끝없이 사랑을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자식이, 절대 그럴 일 없지만 여러분의 자식이 <clears throat> 사람을 죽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아버지로서 어떻게 할까요? 세상 모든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죽일 놈이라 그렇게 얘기하지만은, 그러나 아버지는 자식을 품에 안아주면서 위로해주고 그리고 힘을 주면서 격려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네가 비록 죄를 범했어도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네 곁에 내가 있다. 그러니까 힘을 내라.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아버지는 어떤 경우에도 아들을 사랑을 합니다. 자식을 사랑해요. 살인자가 아니라 그보다 더한 자식이라 할지라도 변함없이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자식에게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오히려 그 사랑이 더 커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으로 나를 사랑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너무나 그릇된 길을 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채 잘못을 하고 또 못된 짓도 하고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끊고 그런 일까지도 하지만은 하나님은 항상 안타까운 심정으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언제든지 네가 돌아오기만 하면은 너를 안아주겠다. 너의 죄를 용서하겠다. 그러니 빨리 나에게 돌아오라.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돌아가야 될 부분이 있으면 이 시간 돌아가 품에 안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자식의 필요를 다 채워주십니다. 세상의 아버지는 목숨 바쳐 자기 자식 사랑한다고 하지만 필요는 채워주지 못해요. 왜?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 능력, 우주의 주인 되시는 그 힘을 가지고 우리의 필요를 얼마든지 채워주십니다.
아멘.
우리는 가끔 왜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는가 이렇게 의문을 갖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채워주시지 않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다 생각을 합니다. 채워주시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아들까지 주신 하나님이 <clears throat> 주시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자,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7장 11절 봅시다. 시작. 너희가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주십니다. 주시되 어떤 것? 가장 좋은 것으로.
아멘.
한번 대답해 보세요. 세상적인 축복이 좋은 것입니까? 영적인 축복이 좋은 것입니까? 솔직하게.
영적인 축복이요.
그래요? <laughs> 믿음이 참 좋아요. 우리는 어쩌면은 오로지 돈, 돈, 돈 하고 외치면서 그걸 좋아하고 그것만 달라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세상의 축복보다는 다른 곳에 있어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시면은 그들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정말 세상만 사랑했어요. 세상의 성공 이것만 바라봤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러나 주님을 만난 뒤에는 그들이 세상의 축복에 얽매이지 않았어요. 그것이 그들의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바뀌었어요. 왜 그랬습니까? 세상의 축복보다 훨씬 더 큰 축복, 더 값어치 있는 축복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인 축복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십니다.
아멘.
이것이 세상의 축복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을 너희가 받아라. 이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 사람은 반대. 하나님, 그래도 저는 영적인 것보다는 세상적인 것이 더 좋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안타까워하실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또 세상의 축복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축복을 달라고 요구하기 전에 내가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축복을 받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 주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축복을 원하신다면 자격을 갖춰야 돼요. 속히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물질 문제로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인색한 마음이 있으면 그 마음을 <clears throat> 바꾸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 축복을 주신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할 수 있는 선한 청지기가 되고 함께 나누고 그리고 섬기고 대접하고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 주신 걸 사용할 때 하나님이 왜 축복을 주시지 않겠어요?
제가 책에서 이런 글을 읽었어요. 글을 쓴 사람이 어렸을 적에 자기 아버지가 닭발을 너무 맛있게 잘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닭을 잡을 때마다 이 닭발은 아버지만 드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중에 아버지가 되고 자식을 키우면서 이제 깨달은 거예요. 왜 자신의 아버지가 닭발을 좋아하셨는가 알게 됐는데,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모처럼 닭을 잡으니까 자식들이 얼마나 맛있게 먹겠어요. 자식들을 먹이다 보니까 아버지가 먹을 게 없어요. 자식들이 먹지 못하는 닭발만 남아서 그래서 그걸 맛있게 먹는 척 하는 거예요. 세상의 부모도 자식을 이렇게 사랑하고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실까요? 우주의 주인 되시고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clears throat> 채워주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굶어 죽게 하시지 않습니다. 입을 것, 먹을 것, 마실 것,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걱정될 때마다 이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2절 봅시다. 함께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먹고 마시는 모든 것 책임져 주심을 믿으세요.
아멘.
그러면서 동시에 이 말씀을 기억을 해야 돼요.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을 믿고 먼저 하나님 우선순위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더 중요한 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할 때 우리의 필요를 주님이 전부 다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자기 자녀에게 축복을 하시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영혼이 잘 될 때 그 다음에 하나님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의 축복을 주시는 거죠.
아멘.
또한 아버지는 자식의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제가 어릴 적 생각이 나요. 저희 아버지는 제가 아주 어릴 때 초등학교 4학년 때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도 코로나 오기 며칠 전에 돌아가셨어요. 때를 너무나 잘 잡으셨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102세, 102살을 사셨어요.
육남매를 두셨는데 어머니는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고 <clears throat> 저희는 도시에서 공부를 해요. 시골에서 살면은 너희가 농사꾼밖에 더 되겠느냐. 그런데 나는 너희들이 공부 많이 해서 손톱 밑에 흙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도시로 우리를 내보내셨어요. 그 후에 지금 제가 가끔 <clears throat> 시골에 들어갑니다. 공부하는데 필요한 돈을 구하기 위해서 집에 가요. 근데 그때마다 항상 저 바로 위에 형 삼일교회 목사님이 너 집에 가서 엄마한테 돈 받아가지고 와, 이렇게 심부름을 시켜요. 그럼 제가 이제 시골에 가면은 <clears throat> 어머니는 밭에 가서 곡식을 다 모아요. 때로는 콩을 모으고 때로는 깨를 모으고 그리고 그걸 팔아다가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죽도록 땀 흘려 수고하시고 얻은 열매인데 모두 다 자식에게 쏟아 부으신 거예요. 하나도 아깝게 생각을 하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자식 사랑 때문이고 자식이 성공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육남매가 전부 성공했어요. 우리 후손들 전부 성공했어요. 어머니 후손 가운데 목사가 6명이에요. 사모들이 나오고 권사들이 나오고 장로들이 나오고 후손들 한 40여 명 되는데 전부 다 하나님을 너무너무 잘 믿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성공을 소원하고 계심을 믿으세요.
아멘.
지금도 자식의 성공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시는 하나님을 생각을 하세요.
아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나도 성공자가 될 수가 있어요. 자식된 나를 위해서 이토록 애를 쓰면서 수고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는 보답하면서 또 감사해야 되겠죠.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성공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세 번째, 아버지를 대하는 자식의 자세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어떻게 해서 자식이 되었는가? 하나님이 하나뿐인 아들을 죽이시고 나를 대신 아들로 삼으셨어요. 오늘 본문에는 양자 삼으셨다 그랬어요. 양아들. 세상에 이런 사랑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를 살리기 위해서 친아들을 죽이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토록 소중한 존재입니까? 입장 바꿔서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다른 사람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 아들을 죽일 수 있어요? 우리는 그런 소중한 존재가 아니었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 하나님을 욕하고 미워하고 훼방하고 <clears throat> 사탄의 앞잡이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영원한 벌을 받아서 지옥 형벌에 처해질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서 친아들을 죽이셨어요. 우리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나는 이 은혜를 정말 알고 있는가? 이 은혜에 정말 감사하고 있는가?
이제 우리가 달라는 요구보다는 감사하는 그런 기도, 그런 말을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를 한번 분석해 보세요. 기도 내용이 뭐예요? 저도 한번 분석해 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대부분이 <clears throat> 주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주시고 교회 축복을 주시고 성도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성도들 가정이 행복하게 하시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물론 우리는 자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요구할 권리가 있어요. 그게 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는 달라는 것보다는 다른 내용의 부르짖음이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또 주시지 않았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원망하지 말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가장 큰 축복을 받았어요. 하나뿐인 하나님의 아들 그 죽임을 우리가 선물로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이보다 더 큰 선물 어디 있겠어요? 더 이상 아무것도 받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가장 큰 거, 가장 좋은 거 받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이 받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이제 나누어줘야 돼요. 우리는 한 가족이에요. 지금 옆에 앉아있는 그분이 내 가족이에요. 형제요 자매입니다.
주여.
가족 간에는 서로 잘났다 다투지 않아요. 또 서로 싸우지 않습니다. 파벌도 없고 이건 내 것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지상 최고의 아버지심을 여러분 믿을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께 지상 최고의 자식이 되어 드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즘 세계 곳곳에서 지진이 일어나죠. 며칠 전에 대만에서 7.2 지진이 일어났어요. 또 며칠 전에는 <clears throat> 미국에서 일어나서 난리가 나고. 근데 저번에 됐지만 역사상 가장 센 지진이 8.2의 지진인데 아르메니아라는 나라에서 지진이 일어났어요. 8.2의 지진. 4분 지진이 일어나고 4분도 안 돼서 무려 3만 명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곳에서 있었던 이야기 하나를 소개를 하겠어요. 이 폐허의 아비규환 속에서 아르망, 아들 이름입니다. 아르망의 아버지는 아내의 안전을 확인한 뒤 아들이 다니는 학교를 향해서 막 뛰어갔습니다. 학교는 이미 흔적도 없이 전부 다 폭삭 주저앉아 있어요. 가방을 들고 학교로 가던 아들의 마지막 모습이 떠오릅니다. 어디에선가 저 밑에 건물 주저앉는 저 밑에 어디에선가 내 아들이 있을 터인데 아들이 받을 고통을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지죠. 근데 얼마 전 아들과 했던 약속의 말이 떠올랐어요.
아르망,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네 곁에 내가 있을 것이다. 너를 지켜줄 것이다. 이 약속을 했었는데 그 약속을 생각하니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학교에 도착한 다음에 아들의 교실이 있을 만한 장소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서 부서진 콘크리트 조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거두어내는 거예요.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르망, 아르망 어디 있느냐 부르면서 이제 콘크리트를 이제 철거를 시작하는데 다른 부모들이 도착하고 그들도 아들 자식들 이름 부르면서 절규하고, 그때 소방대장이 소리를 지릅니다. 지금 불길이 솟고 있어요. 사방에서 폭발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여기 있으면 위험하니까 우리에게 맡기고 집으로 돌아가라. 또 <clears throat> 경찰서장이 소리칩니다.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 당신 때문에 다른 사람까지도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고 우리에게 맡기세요. 하지만 아르망의 아버지는 계속해서 콘크리트 조각을 걷어내는데 무려 36시간, 36시간이나 계속해요. 옷은 온전히 비가 온 것처럼 젖어있고 무슨 힘이 있겠어요. 온몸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쓰러질 것 같은데, 근데 바로 그 순간 아들 아르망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빠, 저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 아들이 얘기하는가 하면, 아빠, 제가 다른 아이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아빠가 살아계시면 틀림없이 저를 구하러 달려오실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아빠는 내 곁에 있을 거라 약속하시지 않았어요. 그렇게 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기뻐하면서 울면서 이제 묻습니다. 아르망, 너 어떠니? 그리고 모두 몇 사람이나 거기 있니? 33명 중에서 14명이 살았어요. 배도 고프고 목이 말라요. 그런데 다행히 건물이 삼각형으로 무너져서 그 밑에서 살 수가 있었어요. 기쁨에 넘쳐 아르망의 아버지가 감격의 눈물로 말합니다. 자, 빨리 이리 빨리 나와라. 그때 아들이 얘기합니다. 아니에요, 아빠. 친구들부터 먼저 내보낼게요. 제 곁에는 아빠가 계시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이 항상 우리 곁에 계세요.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 곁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세요.
아멘.
항상 지켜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이제 우리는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까지도 죽이셨다는 이 사실을 깊이 깨닫고, 이게 정말 얼마나 엄청난 사랑이고 엄청난 은혜인가 잊지 말면서 이제부터 우리가 할 일은 이 받은 사랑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그 일에 힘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고 말씀 마칩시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두 손 가슴에 모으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자녀가 되었고 자녀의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너무 약합니다. 너무 부족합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아직도 세상을 사랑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보면서 이제 주여 돌이켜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이 자세, 이 목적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험한 세상 끝날까지 아버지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심을 기억을 하면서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신다는 생각 아래 이겨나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는 아들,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